아무도 못 보던 놈이 아키스마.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 핫소스 시즌2의 Scary 이렇게 달라졌습니다. F5 타고 이제 전용기 보셨죠? 지금 첫 타부터 피디님 이거 완전 터졌어요. 난리 났어요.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섭외 문의부터 시작. 오늘 제가 온 곳은 아, 대구의 또 미래 동구에 위치한 조일고등학교에서 함께하겠습니다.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Let's go! 오. 올 때마다 설레는 교장실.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네. 교장 선생님. 조일고 굉장히 놀래요. 앞에 전투기도 있고.
그렇죠.
예.
예.
어떤 학교입니까?
좋은 학교죠.
아, 좋은 학교.
예.
아, 좋은 학교, 조일고등학교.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우리 학생들 인사 잘하죠.
예. 예. 오.
예, 마음씨 착하죠.
네.
그 수업 열심히 하죠. 우리 학생들 너무 그, 그 자기 꿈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나 참 아름답습니다.
그, 그 학생들 만나려면 뭐 어디로, 어디로부터 제가?
학교 어디에 가도 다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어디 가도 다 만날 수 있어요?
예, 예, 예.
좋다. 몇 학년 몇 반이 아니라 핫소스가 가는 그곳이 모든 학생들의 꿈과 끼를 만날 수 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와.
저는 믿습니다. 우리 MC님을.
아, 믿어주신 것만큼 오늘 제가 만나볼게요.
예, 예. 핫소스!
출발! 여기 학교는 구석구석을 좀 이렇게 둘러보는 좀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핫소스 시즌2. 야, 참여해주세요. 성대모사 잘하는 학생, 학교 최고 미남 미녀 학생. 야, 지금 온도 막 천도 넘고 있어. 야, 이거 막 열정 막 부글부글. 와, 너무 좋은데, 진짜? 리스펙! 어우, 쉬는 시간이야, 쉬는 시간. 이때 막 달려야 돼. 와, 오늘은 또 어떤 학생들을 만나게 될지. 어, 여기다. 어? 출입 금지인데요? 어, 혹시 2학년 2반. 네. 어, 멋있다. 어, 멋있다. 이거, 이거 뭐 제복이에요? 아, 교복이에요? 교복이 이렇게 나와요? 야, 별이 몇 개야? 아, 저 포스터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핫소스! <laughs> 느낌이 다 몰려있구나. 어, 아, 너무 멋있어. 공군 부사관 학교는 진짜 교복이 멋이네.
어 멋있다 교복.
멋지네.
야, 저희 공군부사관과만 이렇고요. 다른 과들은 거의 다 비슷비슷해요.
오, 멋있다. 야, 야, 우리들의 공, 차는 것은 축구공. 야, 이 지구는 들구지, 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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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공. 예, 오, 당신의 주인공. 오, 예, 오, 예.
잘하시네요. 예.
바로 갈까요 그럼?
네, here we go.
아무도 먹고도 남이들 않기섬 회사 말 안 되는 기지 다른 래퍼 내 밑에 깔린 쿠쿠스 니컬리언 성판난 불도 잡히 작업실 출근은 아침 햇빛이 대건대 보는 남들은 제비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내 알은 넌 아마추어들의 이때 불량의 느낌.
예, 와우. 지금 소감을 남겨주세요.
그 랩하시는 분들 저한테 신청하시면 다 씹어 먹어드리겠습니다.
와, 빠빠빠빠, 예. 꿈과 희망을 담아서 혹시 꿈이 뭐예요?
저 이렇게 랩하는 게 꿈입니다.
래퍼. 이 분위기 취했을 때 음과 소개합니다. 1학년 1반 소방안전. 핫소스, 오 반응 좋아. 원어스 컴백 5월 17일. 예. 와우, 혹시 도전장을 내미 학생?
와우. 예.
예. 이름이 어떻게 돼요?
박초현입니다.
초현 학생. 어 이거 뭐야?
네.
어 이거 뭐야? 어 그림 신도?
네, 아니, 아니 저 앞에 친구 작품.
애니메이션? 앞에 뭐 작품을 이렇게 붙여두는 거야?
네네네.
어떤 거 준비했어요?
어, 언제나 몇 번이라도 하세요 혹시?
언제나 몇 번이라도 노래 우쿨렐레 우쿨렐레 어디 있어?
네, 그걸 우쿨렐레로. 네.
우쿨렐레 없는데 지금?
여기 있습니다.
아 준비되어 있다 대박 대박 One, two, three, four 지치고 힘드신가요?
네.
핫하고 소소한 우리 학교 스토리 핫소스가 여러분에게 꿈과 희망을 드립니다. 와우 브라보! 좀 뭐랄까요? 정말 좀 감동으로 다가오네요.
어, 감사합니다.
소리가 너무 좋은데?
어, 감사해요.
혹시 우리 하고 싶은 말 있어요?
하고 싶은 말이요?
네.
이렇게 출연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친구들 장난 잘 받아줘서 고맙고 그리고 3년 동안 잘 지내보자. 예, 화이팅! 중간고사 잘 치고.
예, 조일고의 우쿨렐레 같은 학생.
어, 감사합니다.
깔끔하다.
예.
청아하고.
네, 핫소스!
핫소스! 기대된다. 아, 여기, 여기 맞죠? 네. 핫소스! 와! 입안에 또 그렇게 또 춤을 잘 추는 우리 학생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바지 걷었어. 바지 걷었다. 와, 바지 걷었다. 그냥 바로 드림이라도 준비가 된단 말이에요?
아 당연하죠.
와, 그러면 한번 일단 볼까요? 실력을 봐야 되거든.
음악 주세요.
오! 예!
요염하다. 야, 잘한다. 야, 많은 분이 어. 아 끝이에요 끝? 어 무대를 마친 소감이 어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이게 이제 좀 춤을 해석해 주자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반의 기쁜 마음을 한 번에 담고 있는 그런 느낌.
예!
애들이 다 있어갖고 부끄럽지 않고 춤출 수 있었습니다.
아니, 학생들이 이 정도 장기자랑을 보여준다는 건 우리 선생님은 그거보다 더 한 단계 위다.
아, 저는 춤이랑 노래는 잘 못해가지고.
아 그러면 얼마나 못하는지 한번 볼 수 있어요.
네.
아 예. 아니 왜냐면
아, 아이유 좋아하는데.
아예 시작.
나는요, 오빠가 좋은가.
아.
1학년 학생들 지금 아직 중학교 3학년 티도 안 벗고 너무 귀여운데 점점 더 학교에 적응하고 어엿한 어른이 되도록 선생님들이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조일고 화이팅입니다.
이 진짜 이 핫소스에서만 느낄 수 있는 감동이 있어. 선생님과 또 학생이 같이 무대를 보여주니까 네, 우리 선생님들 주저하지 마시고 어떤 모습이든지 괜찮아요. 도전해주세요. 핫소스가 다 품겼습니다. 핫소스! 후! 보물찾기 하는 느낌이네. 어? 약간 카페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기는 무슨 공간이에요? 오, 약간 되게 멋있다. 약간 무대도 있고. 아니, 제가 제보를 듣고 왔어요. 누구야, 누구? 저기 있어요. 누구? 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예.
정말
무대를 마친 소감이 어때요?
부끄러워요.
왜, 왜 부끄러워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뭐, 뭐가 아니에요?
어, 이건 춤이 아닌 것 같아요.
야, 이건 춤이 아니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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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자, 그러면 이거는 춤이 아니다.
어, 막 이게 재밌게 춤춰가지고 카메라 앞에서 이게 춤춰볼 기회가 있어서 좋았어요.
와, 맞아. 아. 선생님 두 분이 계시는데 여기는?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서 뭐 핫소스에 출연하고픈 분이 계신다고 해가지고 뭐 어느 학생 혹시?
사실 저입니다. 선생님입니다.
아, 선생님! 어 그래요? 어 진짜?
그러면 두 분이 뭐 어떤 무대를 준비하신 거예요?
아 무대라기보담도 그냥 간단한 개인기랑 이제 제가 모창을 한 세 개 정도 준비를 했거든요.
개인기. 어 뭔가 준. 어 대박. 어 누구부터 누구부터?
김동률 씨.
김동률. 어.
다시 사랑한다 말할까 좋은 친구처럼 편 박효신 씨 조금 할 수 있거든요. 좋은 사랑 사랑했었다면
김동률 목소리를 한번 불러주세요. 좋은 사람. 시작.
좋은 사랑 좋은 사랑
박효신 시작. 어 이거 야 이게 경계를 넘나드는 이승환. 아 갑니다.
나 천일 동안 알고 있었나요? 혹시 내가 여기까지.
너무 너무 와. 아 근데 지금까지 핫소스 역사상 1등이에요. 와. 왜냐하면 모창 혼자 하셨거든요.
어 진짜요?
예. 우리 선생님은 성함이
아, 저는 수학 가르치고 있는 장인철 선생님.
장희철 선생님 개인기.
저는 윤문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 신구 선생님 한번 갈까요? 시작. 니들이 개맛을 알아? 이런 싸가지 없는 자식.
조일고등학교에 와서 자기 꿈을 또 찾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학생들이 많아서 쌤 참 보기가 너무 좋고 이제 고등학교에 와서 아 수학이라는 과목이 그래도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과목이구나라는 거를 어, 알게 해주는 게 쌤의 작은 목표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힘들더라도 열심히 잘 따라와줘서 늘 고맙고 어, 학생들 사랑합니다.
이렇게 꿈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이 조일고등학교에 와서 이제 진짜 다니고 싶은 학교 또 이렇게 와서 또 이렇게 선생님과 학생들의 끼가 넘쳐서 또 즐거운 학교가 이렇게 되는 그런 과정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 떠나는 그대여 울지 말아요 슬퍼 말아요 우린 이미 분량을 다 뽑았는데 학생들의 모든 꿈과 희망과 이- 그 개인기들이 한 곳에 모아가지고 마그마처럼 훅훅 솟아나오잖아요. 응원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대구 교육이 이렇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핫소스 오늘은 여기서 끝! 저는 급식실로 고! 급식 먹고 가야지. 오늘 메뉴 뭐예요?
내가 다녀말게요. 마음 편히 가시도록.
내 사랑 잠깐만. 어, 이거 진짜 동전 노래방 그대로 그냥 옮겨둔 듯한데? 와 안에도 똑같아. 자 얼굴을 대신해서 캐릭터처럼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어, 어 닮았다. 어, 어 팔자 똑같아. 이. 어, 어 예. 핫소스. 오, 오 약간 느낌이 일타강성. E.A. 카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역사를 이거 이거한 민족에게는 이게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
아, 예, 그만.